이십육 년 일월 구일 메이플랜드의 신규 패치가 들어왔다. 먼저 새로운 거탐 투명 도형 찾기. 점점 투명해지는 도형을 따라 마우스 커서를 움직여야 한다고 한다. 그리고 진실의 방. 이건 본매에도 있던 시스템인데 거탐을 틀리면 강제로 방에 갇혀서 필요한 체류 시간 동안 게임에 접속해 있어야만 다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이다. 입장 횟수가 늘어날수록 체류 시간도 점점 길어지니 이제는 거탐 수십 회 걸리고도 멀쩡히 사냥하는 그런 매크로 유저들을 볼 일이 없지 않을까 싶다. 그리고 새로운 제재 시스템인 거래 제한. 말 그대로 거래가 완전히 막혀버리는 유저 제재며 단순 거래뿐만 아니라 매소 획득, 아이템 드랍, 택배까지 전부 막힌다고 하니 찔리는 게 있는 사람들은 알아서 조심조심 행동하도록 하자. 또 경험치 분배 시스템이 바뀌면서 싸대기절이나 망둥이 적간 같은 것들이 막혔으며 히든 스트리트가 몇 군데 추가되었다고 하는데 딱히 중요한 곳들은 아니라 이번엔 넘어가도록 하자. 아무튼 오늘의 진짜 메인 요리는 크림슨우드 산맥의 출시이다. 여러 몬스터나 새로운 맵들도 나온 것 같으니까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자. 유리프시티의 엔엘씨 택시에게 말을 걸면 크림슨 우드 성채의 입구인 팬텀 포레스트에 입장할 수 있다. 여길 지나야만 이제 크림슨 우드 성채에 도착할 수 있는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 여기는 맵이 미로같이 되어 있어서 지도를 보면서 하는 게 아닌 한은 계속 빙빙 돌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일단 쌀숭이 씨가 지도를 좀 보니까 빨간 선으로 그어둔 이 루트로 가는 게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인 것 같은데 그림으로만 보면 당연히 이해가 안 될 테니 걸어서 직접 가는 방법도 보여주도록 하겠다. 아무튼 이렇게 팬텀 포레스트를 넘으면 드디어 크림슨우드 지역에 도착하게 된다. 여기부턴 카에데성처럼 점프맵을 두 개 넘어야 하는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 한 번만 실수해도 그대로 골로 간다는 점이다. 아무튼 점프맵의 경우 몇 번이고 말했듯 쌀숭이 씨는 몸으로 부딪혀가면서 깨는 타입이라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라는 말 빼고는 딱히 조언해 줄 수가 없으니 양해 바란다. 참고로 쌀숭이 씨는 총 세 번 죽었다. 점프맵을 클리어하면 이제 거의 다 도착했고 그냥 위로 올라가면서 포탈에 들어가면 끝이다. 성채 내부에는 총 여섯 개의 문이 있는데 이 중 맨 위에 오른쪽 문의 경우 지금은 입장이 불가능하다 나오고 나머지 문에는 각각 팬텀 포레스트에서 나왔던 몬스터들이 방을 하나씩 잡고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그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곳은 이 층에 있는 두 사냥터로 먼저 이 층 오른쪽의 감시의 방. 여기는 크림슨 가디언이라는 몬스터가 나오는데 드랍템은 별거 없지만 레벨 백이십에 피통 십이만 경험치 육천백으로 처음으로 메렌의 스켈로스를 뛰어넘는 스펙으로 나왔기 때문에 경험치 사냥터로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 다만 몸박딜 삼천에 마공이 사천오백까지 가기 때문에 결국 무력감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 같아 보이긴 한다. 다음은 이 층 왼쪽의 지옥불의 방. 여기선 파이어브랜드라는 몬스터가 나오는데 마력 일과 체력 이십오가 붙은 이십 제 귀고리 낙엽 귀고리를 드랍한다. 마방은 좀 낮지만 마력이 붙은 첫 번째 귀고리인 만큼 아마 한동안은 꽤나 비싸게 팔리지 않을까 싶다. 만약 시세가 짭짤하게 형성된다면 열 시간 사냥 컨텐츠의 후보 사냥터로도 넣어놔도 되지 않을까. 아무튼 신규 지역 리뷰를 해보자면 가능성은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카에데성 천수각보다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곳이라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다른 거보다 한방컷 나는 점프맵이 문제로 쌀숭이 씨는 이번 영상 찍는다고 호신부적도 다 날려먹어버렸다. 웬만한 건 다 정상화해버리는 주제에 저런 거지 같은 기믹은 꾸역꾸역 남겨두는 걸 보고 텐시아의 악의마저 느껴질 정도다.
다만 지금 흘러나오는 이 노래 크림슨우드 성채 브금인데 이게 너무 좋아서 아무래도 좋아지기는 했다. 이런 좋은 노래랑 만나게 해줬으니까 호신부적 한 세트 정도는 쌀숭이씨가 텐시아한테 기부한 셈 치도록 하겠다.